오늘 알려드린 이 변환 암기법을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된다면 암기 능력이 최소 몇 배 이상은 향상된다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연수남이에요. 현직 전문의예요. 오늘은 10번째 암기법 무기창고 변환 암기법으로 찾아왔는데요. 암기를 진행하는 데 있어 개념을 이미지화시켜서 외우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방법이라는 것을 제가 기존 영상들에서 이미 여러 차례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쉬운 단어를 이미지화시키는 것은 보통 큰 어려움이 없지만 생소하고 어려운 전문 용어, 추상적인 용어, 용어뿐만 아니라 그 뜻까지 같이 외워야 하는 경우에는 이미지화 시키는 게 만만치 않은데요. 오늘 이 변환 암기법을 사용하신다면 한층 더 이미지화를 통한 암기가 쉬워짐을 느끼실 겁니다. 거기에 더불어 뇌 자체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시간 효율을 증폭시키는 각종 공부 부스터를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 옆 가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자주 쓰는 변환법으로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발음 변환인데요. 발음 변환이란 외우고자 하는 단어와 비슷한 발음을 하는 단어로 바꿔서 외우는 겁니다. 영단어 암기법에서 설명드렸던 방식으로 예를 들면 expire라는 단어를 외울 때 발음이 expire이므로 여기서 파이어에 착안해 불이 꺼지는 장면을 이미지화해서 불이 꺼지는 것처럼 계약이 만료된다고 외우는 것이죠.
아네, 저런 방식은 창의력이 뛰어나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냐. 나는 잘 안 떠오르더라.
댓글들을 보면 이런 반응들을 종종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돕고자 그 공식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본 컨셉은 외우고자 하는 단어의 일부를 활용하냐, 아니면 전체를 활용하냐, 아니면 그 단어 이상으로 다른 말을 추가해 활용하냐로 나눠주는 건데요. 아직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예시 설명 들어갑니다. 경제학 용어 중에 로렌츠 곡선을 외워야 된다고 해볼게요. 참고로 로렌츠 곡선은 소득의 불평등 정도를 측정하기 위해 미국의 통계학자 로렌츠가 제안한 그래프입니다. 여기서 단어 일부만 사용하겠다 하면 로렌만 가져와서 비슷한 단어인 놀렌으로 외워주는 겁니다. 소득의 불균형이 커서 놀랬다. 그래서 놀렌츠, 즉 로렌츠 곡선은 소득의 불균형을 나타내는 그래프, 이렇게 외우는 것이죠. 참고로 놀랬다가 아닌 놀랐다가 표준어이긴 하지만 암기를 위한 수단으로서만 활용해 주자고요. 그 다음은 전체를 다 활용해서 노렌추, 노란추의 불균형으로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장면을 상상하며 외울 수도 있고요. 여기서 노란추를 한꺼번에 상상할 수도 있지만 노란과 추를 따로 이미지화 시키고 합쳐주는 방식, 노란색 배경의 추를 상상하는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분명 단어들마다 전자의 방식이 유용한 경우도 있고 후자의 경우가 유용한 경우도 있으니 둘 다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을 해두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로렌츠의 글자를 추가해서 가령 로우, 렌츠, 약간 변환의 로우 플러스 렌즈, 즉 소득이 부족해 낮은 가격의 렌즈만 살 수밖에 없는 불균형한 현실의 장면을 상상해 외울 수도 있겠네요. 외워야 할 단어 또는 용어가 생기면 이 셋 중 어떤 방법이 가장 나의 머릿속에 잘 때려 박아줄지를 판단해 택해서 외워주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은 의미 변환입니다. 의미 변환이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의 의미를 연결해서 바꿔주는 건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연도나 기타 숫자를 외워야 하는 상황에서 60을 외워야 된다고 해봅시다.
60을 프레임에 넣거나 기억의 궁전 한 장소에 그대로 넣기에는 나중에 잘 안 떠오를 것 같은데요. 그 대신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60개 치킨에 치킨에 연결시켜 60 대신 치킨을 이미지화하고 이걸 대신 외워주는 거죠. 60을 외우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변환해서 외워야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확실히 외워야 할 것들이 많아져 각종 암기 스킬의 재료로 활용하기 위해선 이러한 변환을 능수능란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역변환인데요. 그냥 외우기에는 잘 와닿지 않는 단어의 순서를 역순으로 변경해 외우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도 경제학 용어로 예를 들어볼게요. 유리보란 EU 12개 회원국이 국제금융거래 시 기준으로 사용하기 위해 적용한 금리를 뜻하는데요. 리보를 원래 아는 사람은 이와 관련해 외울 수 있겠지만 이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는 생소하게 보일 수 있으므로 이때 역변환을 해주고 외우는 겁니다. 유리보를 거꾸로 하면 보리유죠. 각 유럽 국가 대표들이 충청도 사투리식으로 구수하게 보리유 하고 보리를 내밀어서 기준 금리를 정하는 장면을 상상하며 외워주는 겁니다. 이외에도 추상적인 단어는 일반적으로 이미지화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거꾸로 했을 때 이미지화가 되는 단어는 빠르게 역변환되는지를 스캔해보고 가능하다면 이를 적용해 외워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변환 암기법으로 사용했던 중간 변환 과정들은 개념을 외우기 위한 중간다리 역할로 초반에만 활용해주는 것이고 나중에 개념 자체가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면 그 변환 과정 없이도 바로 그 단어가 생각날 수 있습니다. 변환 암기법을 머리로만 아는 것보다 본인 과목에 직접 적용해 트레이닝해 가며 익숙하게 사용할 줄 알게 되는 것은 다른데요. 오늘 알려드린 이 변환 암기법을 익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된다면 암기 능력이 최소 몇 배 이상은 향상된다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변환 암기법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복합 변환법을 시도하는 겁니다. 복합 변환법에 대해서는 다음 암기법 무기창고에서 다룰 예정이고요. 그 전에 바로 다음 시간에는 멤버십 회원분이 요청해주신 장기 시험의 강력한 무기, 당구어나 공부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놓치기 싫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전체 설정 맞춰주세요. 감사합니다. 당당당.